한국의 학생들은 하루 10시간 동안 학교와 학원에서 미래에 필요 없는 지식과 존재하지 않을 직업을 위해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 2007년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가 한 말입니다. 우리나라 교육의 궁극적인 목표는 대학 입시에서 명문대에 입학하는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교육 현장에서는 여전히 대학 입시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 인재를 양성하기에 턱없이 뒤처진 암기식 교육이 아직 만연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러한 입시 광증은 변화하는 교육 패러다임을 따라잡지 못할 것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거센 바람은 명문 대학 간판을 쥐고 세상에 나오는 자녀에게 더 이상 보장된 미래를 약속하지 못할 것입니다. IB를 공교육에 도입하고자 하는 움직임은 교육 패러다임의 변화에 발맞추기 위함입니다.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역량과 기초 소양을 함양하고 학생의 자기주도성, 창의력과 인성을 키워주는 교육과정, 학교 현장의 자율적인 혁신을 지원하고 디지털, AI 교육 환경 변화에 적합하며 학생의 자기주도적 역량을 기르는 교육과정으로의 변화를 추구하는 2022년 교육 개정안의 IB 교육과 유사한 교육 철학과 전략이 보이네요. 아직도 학교 성적이 자녀의 미래를 밝혀줄 것이라 믿고 있는 학부모님들이 있다면 21세기 변화에 걸맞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IB 교육의 장점을 들여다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 고등학생의 주당 수업 시간은 OECD 국가 고등학생의 약 2배 혹은 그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 시간 동안 암기식 교육을 하지 않고 창의적으로 탐구하고 국제적인 생각으로 세계 문제에 관심을 갖도록 한다면 어떨까요? IB 교육은 모든 연령의 학생들이 창의적, 비판적 사고를 하고 주도적으로 탐구하며 도전하는 미래 역량을 기르는 교육입니다. 높은 성적을 얻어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사는 세계 시민이 되기 위해 학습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미래에는 어떤 사회에서 살아갈지 모릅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미래에는 이름 있는 대학을 나와 대기업에 취직하고 학군 좋은 곳에 아파트를 장만하는 것만을 성공으로 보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계속해서 달려야 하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평생 교육을 통해서 세계 변화에 적응하며 함께 사는 법을 배운 아이들이 성공하는 아이들이 아닐까요? 아이들의 미래가 달린 문제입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변화. IB 교육입니다.